엔리코 단돌로 도제님이 아주 정확하게 그거를 잘 파악하고, 야, 우리는 금 같은 거 실어오면 안 돼. 쟤네들 다 금 같은 거 약탈하게 두고 우리는 제일 중요한 기계랑 장인들만 약탈해오면 돼. 하면서 납치해오면서 뽕나무도 좀 이렇게 가져오고 한 거죠. 비잔티움 예술로 이제 비단도 아마 할 텐데, 이게 생각보다, 맞아요. 생각보다 이게 의외로 또 비단에 대한 연구는 많았는데, 뭐야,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의 경제적 중요성에 대한 이런 건 많았는데, 이거를 산업기술 보완 같은 걸로 해가지고 또 되는 것도 또, 또 새롭더라고요. <laughs> 자, 이분이 그 비잔티움 제국의 수명을 한, 뭐야, 이 아주 웃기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얘 유스탈린이거든요. 유스탈린인데, 이 유스탈린 이 아저씨가 에, 고토수복 전쟁하고 하기아 소피아 지어가지고 어, 경제를 폭삭 이렇게 박살냈는데, 또 그와 동시에 제국의 든든한 경제적 기반인 비단산업 있잖아요. 비단산업의 기반을 아주 체계적으로 닦아줬거든요. 에이, 보면 볼수록 또 신기한 인간이더라고요, 이게. 이 양반이 로마법 대전 만들 때 비단산업 있잖아요. 비단산업의 국유화랑 또 뭐야, 진짜 비단을 감별하는 약간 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정비를 해뒀대요, 이 양반 때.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이때 육성을 하려고 한 거거든요. 예, 진짜 신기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비단 기술이에요, 비단. 이게 비단이 당시 비잔티움 제국의 반도체예요. 진짜. 이게 이라클리오스 때 안 망한 게 진짜 이 비단 산업 하나 one tool로 좀 버틴 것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 이게 엄청나더라고요. 이거 한 품목만으로 전체 조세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가 충당이 됐다고 하니까, 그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될까. 이탈리아 상인들이 거의 제 인상에 남은, <laughs> 어떻게 남았냐? 거의 지중해 짱깨? 얘, 얘네들이? 진짜 지중해 짱깨? 예, 엄청나던데. 그러니까 돈 냄새를 맡은 모든 것에 다 퍼져가지고 기술 유출을 어떻게든 시키려고 하고, 그 뭐야, 그 이슬람 국가든 아니면 뭐, 뭐, 뭐 정통파를 믿는 곳이든 어디든 가가지고 뭐야, 길 만들든 집성촌 같은 걸 만들든, 집성촌이 있어요. 집성촌을 만들든 아니면은 집단으로 사는 이탈리아인들 마을 이렇게 만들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돈 되는 뭐 비단 공장이나 아니면 뭐나 다른데 이렇게 물건 떼는 일 하면서 유출을 시키려고 하거나, 그리고 주변에 다 때려부시면서 뭐 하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야, 재밌는 사람들이요. 이게 좀 전공자분들이 계시면은 요거 좀 한번 정리해 주시면 꽤 재밌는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싹 다 정리했거든요, 이거 관련한 이슈를. 근데 이탈리아 놈들이 이 차 십자군 때 이미 한번 약탈을 해요. 근데 그때는 비-, 콘스탄티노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알 수 있는 건 이탈리아 놈들은 어떻게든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 산업을 빼앗아오고 싶은 그런 욕심을 계속 냈어요. 근데 또 반대로 비잔티움 제국의 기술 장벽이 아주 강했단 말이에요. 경쟁력이 아주 좋았어요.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비단 있잖아요. 혹시 비단 같은 거 만들어 보신 분, <laughs> 재배를 해보거나 뽕나무를 키워보시거나. 이게 좀, 좀 재밌던데, 재밌는 게 많던데. 이게 그냥 유스티니아누스가 그냥 이거 육성하자라고 하면 그냥 바로 육성이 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리 봐도. 근데 이게 어떻게 거기서 성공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리고 비잔티움 제국이 왜 그렇게 부가 많았는지도 좀 알게 됐거든요. 이게 중요한 거는 전체 국고도 중요하지만 결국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많았다는 게 그거거든요. 맨 처음에 이 차 십자군 때 그 로저라고 하는 놈이 이거를 약탈하는데 이게 아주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미 빼와서 왔었는데 왜 이전엔 안 됐냐. 이거 자시, 이거 뭐가 좀 많아야 되는데. 자, 여러분, 제가 퀴즈 한번 내볼게요. 이따 썰을 풀 텐데, 이게 비잔티움 제국이 뒤지기 직전에도 여기랑 여기랑 여기 남아있잖아요. <laughs> 여기 목숨 걸고 지킨 거거든요. 이 지역을 목숨 걸고 지킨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뭘 것 같아요? <laughs> 적두는 뽀시님 안녕하세요. 대략 여, 여기가 코린트고 여기가 태백이란데 여기 중심으로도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또 그런 자료도 나오더라고요. 여기 트라키아를 포함한 여기 콘스탄티노플 지역이랑 테살로니카랑 이쪽이 맞아요. 비단산업 요충지예요. 여기 비단 공장이 다 있어요. 여기에 이 비잔티움 제국의 최후의 최후의 보루인 최후의 생명줄인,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반도체 공장이 여기 있는 거예요. 비단 공장이 여기 다 있어요. 얘네가 영토가 쭉 밀려도요, 다른 데 다 잃어버려도 여기만큼은 절대로 놓지 않으려고 진짜 발악을 하면서 기를, 기를 쓰면서 싸우거든요. 이게 비단 공장이 있어서 그래요. 그것도 좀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진미채 아니고 진미새님. 이게 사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데를 지켜서 콘스탄티노플을 지켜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쪽을 다 잃어버리잖아요. 다 잃어버려요. 다 포기하는데 여기에는 절대로 포기 안, 안 한다는 식으로 병력을 다 집결시켜놔요. 여기만큼은 절대로 안 됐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쭉 밀려도 여기만큼은 절대로 안 돼. 여기 비단 공장이 다 있어. 아, 영토를 늘리지 못했던 이유. 제가 비단 산업 보면서 좀 다양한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제 뇌피셜이에요. 뇌피셜인데, 이 비잔티움 제국이 당시 권력을 유지하고 있었던 게 이 비잔틴적 행정이잖아요. 근데 이 비잔틴적 행정의 핵심이 뭐냐면 지방의 조세랑 <clears throat> 뭐 수취권 있잖아요. 이거를 실질적으로 공무원이랑 귀족들한테 다 주는 거예요. 아리스토크라시 계속 나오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뭐냐, 이쪽을 통해서는 어차피 황제가 황제가 바로 쓸 수 있는 조세를 거두긴 힘들어요. 왜냐, 황제가 영 점 일 퍼센트만 조세를 땡기려고 해도 여기 중간에 있는 공무원이랑 귀족, 귀족 애들이 비잔틴적 행정 때문에 한 십 퍼센트 더 뜯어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결국 밑에 있는 공무원이랑 이 관료들이랑 귀족들이 다 헤쳐먹는 구조거든요. 반면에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그러면은 돈이 없어야 되는데 왜 황실에 돈이 많지? 게다가 황실이 있는 돈이 다, 다 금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당시로서는 현찰이죠. 현찰이 너무 많아. 이게 뭐냐면 다 비단 사-, 공장에서 벌어들인, 그러니까 물건을 직접 팔아서 얻은 현금인 거예요. 그게 다. 그러니까 현금은 엄청 많아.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맞아요. 국영이니까 비단 산업은. 이런 데서 돈을 뜯으려면 여기 중간에 다 떼어줘야 되고 실질적으로 얻는 것도 별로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할 바에야 그냥 비단 산업을 국영 기업으로 해가지고 독점으로 판매를 해서 돈을 벌고 이 현금이 있으니까 현금으로 용병을 사자라고 하는 발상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예, 벽을 뚫는 포신이 왕실 소유예요. 그 황제가 회장, 회장이에요. 그 모든 공장의 회장이에요. 황제가. 그 왕실 소유예요. 백 퍼센트 독점이고 그 법률적인 근거를 이미 유스티니아누스 때 미리 만들어놔요. 이게 진짜 좀 대단합니다, 좀. 그리고 비단 산업에 왕실 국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전체 국세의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였대요. 비단 산업만 운영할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땅을 넓힐 필요를 못 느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왜냐면 땅을 넓혀봤자, 땅을 넓혀봤자 어차피 이 비잔틴적 행정 때문에 여기 애들한테 다 이권을 줘야 돼요. 황제 입장에서. 그러니까 땅을 굳이 넓힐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황제가 중시한 거는 이권을 유지하면서 비단 산업으로 이쪽에 압도적인 경제 패권 하나 만드는 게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또 볼 거예요. 이게 이따가 쭉 볼 텐데. 자, 여러분. 당시 모든 지중해 무역의 구조가 원래 이 모든 지역이 다 중국이랑 다 인도로 다 돈이 유출되는 구조거든요. 이게 아우구스투스 때도 그렇고 서로마 제국 언제까지나 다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신나님. 그런데 이 구조가 비단 산업 때문에 좀 바뀌어요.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다 중국이랑 인도로 은이 유출, 은이랑 금이 유출돼야 되는데 이게 다 비잔티움 제국의 콘스탄티노플로 다 집중이 됩니다. 다 집, 다 콘스탄티노플로 집중이 돼요. 비단 때문에 그래요. 비단 때문에. 원래 이거 유출되던 게 이게 중국에 있는 비단 사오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비잔티움 제국에서 만드는 게 훨씬 훨씬 가깝고 싸요. 가-, 근데 비잔티움 제국에 있는 비단이 경쟁력이 하나 있어요. 중국 비단이랑 또 주-, 구분이 되는. 아, 제가 이거 여러분 진짜 자료 졸라 많이 찾아봤거든요. 또 관심 있는 분들 많잖아요. 비잔티움 제국에. 중국에 비잔틴 은화가 많이 발견됐대요. 그리고 그러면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이 엄청 유명하고 고품질이긴 했는데 그래도 중국산 비단보다는 하위 호환이었다는 거를 밝혀내는 증거다라는 식으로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예요. 비잔티움 제국은 이때 뭐 곡물이든 심지어 용병이잖아요. 용병 지출이든 뭐든 그냥 현찰로 만약에 내가 받은 거면 주는 거면은 그냥 다 뿌려도 돼요. 다 뿌려도 돼. 돈 다 지출해도 돼요. 만약에 이 시칠리아 상인한테 곡물을 사왔다라고 하면 얘네는 곡물을 받고 금을 주겠죠. 그럼 얘네들은 뭐 부자든 누구든 이 금을 또 어떻게 유출시켜요? 비잔티움 제국에서 만든 비단을 사는데 유출시켜요. 그럼 얘네는 영원히 가난해져요. <laughs> 이탈리아에 있는 모든 데가 다 그렇거든요. 심지어 교황, 추기경, 그리고 성직자들, 그리고 신성로마 제국 황제랑 엄청 유망한 뭐 봉건 영주랑 그리고 엄청 고귀한 신분의 누구랑 또 야만족의 뭐 장군이랑 이런 애들 있잖아요. 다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을 써요. 그러니까 얘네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최종적으로 얘네가 돈을 지출하는 건 비단이기 때문에 전 지중해 있는 모든 금화가 다 이쪽으로 들-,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은 곡물을 사든 아니면 용병 비용을 지출하든 아무튼 뭘 하든 다 유출대로 돼요. 왜냐 어차피 일시적이야. 왜? 어쨌든, 어쨌든 비단 산업 중심으로 해가지고 금화는 여기저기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 콘스탄티노플로 다 흘러들어와요. 이게 이집트도 마찬가지였고 시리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이 아라비아 아랍 제국이 일어났을 때 이집트를 잃어버리잖아요. 이집트가 당시 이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의 세수의 삼십 퍼센트였어요. 여기 하나에서만. 그리고 여기에서 대부분의 곡식을 수입해 와가지고 살아야 되거든요. 여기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인구가 엄청 많으니까 결국 수입해서 살아야 되는데 얘네가 잃어버린 다음에도 사실 별 타격이 없어요. 왜 타격이 없어요? 왜 타격이 없냐면은 여기 어차피 잃어버려도 이집트에 있는 뭐 아랍인이라든, 아랍인이든 아니면 이집트인이든 누구든 결국 최종적으로 이 비잔티움 제국이 비단을 사가야 되니까 여기다 관세 백 퍼센트 때려버리면은 백 퍼센트만큼 결국에는 비싼 돈을 주고 사야 돼요. 그만큼 곡물이 또 유출되고 또 금이 유출되는 겁니다. 그 비단은 어차피 약한 소비재이기 때문에 계속 팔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 이 비단 산업이 이게 상당히 중요한 그런 구조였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했지만 그 토지세랑 인두세가 이때 과도하게 높거든요. 과도하게 높은데 이걸로는 세수입이 별로 안 거쳐요. 그러니까 이 비잔티움 제국 황제들은 굳이 영토를 확장시키는데 이거 별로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 오히려 여기 비단 산업을 빨리 육성을 하고 기술 장벽을 이렇게 월등하게 높여놔가지고 얘네들이 범접할 수 없는 걸 해버려야지. 아, 오케바리님 진짜 진짜 그런 거 있어요. 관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때립니다. 나중에 사 차 십자군에 와서 여기 털어먹었을 때도 이탈리아에 관세 때리고 그래요. 근데 얘네들은 그래도 사야 돼요. 약간 이거거든요. 루이비통 가격이 한, 한 오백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오른다고 해도 루이비통에 만약에 그런 압도적인 브랜드 가치가 있으면 사요, 결국 사람들이. 결국 그런 겁니다. 오히려 못 산다고 난리지. 비유였는데 이때는 이때 벽을 뚫는 포시님, 이때 비잔티움 제국 비단이요. 이거 엄청나요, 위상이. 이게 찾아보시면 계속 나오거든요. 이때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은 외교적인 무기예요. 그, 그 diplomatical weapon이란 말이 계속 나오거든요. 뭐냐면은 만약에 베니스랑 동맹을 해야 돼 하면은 베니스 이쪽에 그 대가리한테 그 졸라 비싼 비단 한 삼백 개 줘, 그냥 선물해줘요. 그럼 바로 동맹이 됩니다. <laughs> 다른데 깜짝 놀라요. 그냥, 그냥 이거 비단을 줘버리면은 그냥 바로, 바로 동맹을 맺어요. 이 비잔티움 제국의 비단이 엄청난 무기였었던 거거든요. 심지어 교황이든 주교든 이런 사람들 무덤 만들 때 무덤도 비단으로 이렇게 처-, 해야 된대요. 그것도 다 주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은 부유층, 이 하층민한테서 걷어들인 돈을 부유층이 결국에는 다시 비잔티움 제국에 그냥 갖다 바치는 거거든요. 아, 해월님, 아유, 감사합니다. 몸은 지금 좀 괜찮아요. 지금 일들이 하나둘씩 해결이 되고 있거든요. 좀 흥미로운, 오늘 요, 요것도 아주 흥미로운 주제라서 좀 재밌었고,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구조가 옛날에도 이 지주, 여, 여기 무역할 때 이 향신료 때문에 은이 계속 유출됐다고 하잖아요. 나중에 그 뭐야 제국주의가 되면은 영국이 오죽하면은 이 차 있잖아요. 중국산 차를 수입하는데 은이 계속 중국으로 유출돼 가지고 유출 막아보려고 아편을 팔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중국이랑 인도는 당시에 그냥 모든 무역의 블랙홀이에요. 그때 모든 게 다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비잔티움 제국이 오케발님, 예, 망할 때쯤 되면은 이게 없어, 없어지거든요. 초격차가.
얘네들이 이 진짜 이탈리아 놈들은 이때 진짜 지중해 짱깨예요, 진짜. 아, 이러면 또 비하 발언이다. 얘, 얘, 얘네, 얘네, 얘네가 다 가져간 다음에 급속도로 쇠락해지기 시작합니다. 관련한 연구가 엄청 많아요. 이런 것도 아무리 봐도 비잔티움 제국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 차 십자군 때 한번 털리고 사 차 때도 털리고 그 되면서 이제 망, 이제 망한 겁니다. 그 실제로 당시 망할 때 이, 이 비잔티움 제국이 만들어 놓은 패권이 이 고부가가치 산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금이 어떻게든 유통이 되면은 결국에는 콘스탄티노플로 유통이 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 당시 화폐 패권이라는 게 결국 귀금속 화폐니까 그냥 화폐가 많이 모이기만 하면 돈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그 비잔티움 제국이 압도적인 비단 산업에 기술 장벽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돈이 몰려야 되는데 돈이 이탈리아로 계속 몰려요. 시장에 쪼개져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은 나중에 이 비잔티움 제국은 이탈리아가 이 실크 산업 발전하면 어떻게 되냐? 갑자기 원래 유스티니아누스나 이라클리오스나 다 똑같거든요. 나중에도 뭐 보면 마누엘 일 세도 그렇고 다 뭐, 뭐 하냐면은 원래 관세를 때려요. 원래 니네가 내 물건 안 사면 어쩔 건데 하면서 관세 때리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고개 조아리고 그랬는데 이젠 오히려 보호무역을 해요. 이제 수입 금지 조치를 합니다. 국내 산업이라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탈리아가 크니까 비잔티움은 오히려 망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오케발님 그거 맞아요. 스파이질이고 진짜 산업 스파이질 플러스 그냥 그냥 대놓고 가서 그냥 뺏어왔어요. 그냥. 일단 본격적으로 말하겠지만 이 차 십자군 때 한번 털린다고 하자, 했잖아요. 제가 이 차 십자군 때 이미 <clears throat> 이 차 십자군 때 이미 시칠리아에서 이쪽 코린트를 한번 털어서 코린트 쪽에 있는 직공이랑 기계를 한번 털어와요. 그래서 팔레르모랑 칼라브리아에 이 실크 공장을 짓는데 이때는 실패해요. 이때는 그렇게 해서 흥하지 못해. 이게 근본적인 원인이 그거, 그, 그거던데, 그 뽕나무 있잖아요. 뽕나무랑 그 원단? 뽕나무랑 원단을 자체적으로 생산을 못하고 기계만 가져온 느낌이라 가지고 결국에는 원단은 비잔티움 지역에서 구입해 와야 돼가지고 영향이 제한적이었다고 하는데 사 차 십자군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 루카가 대충 있거든요. 루카랑 베니스에서 갑자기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이 지역에서 뽕나무가 자라기 시작해요. 이거 과학적으로 이, 나온 거거든요. 얘네가 사 차 십자군이 나온 다, 다녀온 다음부터 갑자기 이쪽에서 뽕나무가 자라서 이쪽 여기서도 이제 실크가 발달합니다. 그럼 반대로 얘네들도 못한 걸 왜 사 차 십자, 십자군이 끝나자마자 얘네들이 갑자기 성공했냐. 이게 대대적으로 털면서 데려온 직공들, 그 장인들이 도와준 거예요. 아무리 봐도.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그게 안 되면 어떻게 이게 가능해. 얘네들도 못한 건데. 그쵸. 뽕나무를 해적질하고 이때 직공들이 도와준 거다. 내가 보기엔 아무리 봐도 그렇다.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돼요. <laughs> 문익점, 강탈. 이게 진짜, 이게 그리고 이탈리아 놈들이 진짜 뭐야. 그 비잔티움 제국이 나중에 이제 군대가 없어가지고 얘, 얘네들한테 보호받으려고 뭐 경제 무역 특구를 지정해주고 그러거든요. 이제 비잔티움 제국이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자영농에서 정규군을 보유하기보다 돈 주고 용병 사는데 좀 익숙해지잖아요. <laughs> 노나무님, 베네치아를 원조, 원조 혐, 혐성국이라고 하는 거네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이탈리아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당시에 돈 되는 곳은 다 들쑤시고 다니면서 다 뺏어오거나 다 뭐야 약간 차이나타운 같은 걸 다 만들고 그래요. 진짜로. 그 뭐, 뭐 진짜 차, 뭐야 얘네가 그 셀주크 티르크랑 싸울 때 군대가 없어가지고 베니스한테 도와달라고 해요. 근데 얘네, 얘네가 근데 뭐 하냐, 뭘 하냐면 그 경제 이권을 주거든요. 특히 그 비단 산업 있잖아요. 비단 무역 특권을 줘요. 비단 무역 관세 면제를 줍니다. 무려. 이거 엄청난 특권이거든요. 비단 무역 관세를 면제해주고 이 비단 무역 특구를 지정해줘가지고 특구에서 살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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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주로 그래서 이탈리아 놈들이 사는 데가 대부분 비단 산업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 거기에 그 차이나타운 같은 걸 지어가지고 이런 데서 일하면서 기술이 조금씩 조금씩 빼먹어요. 그리고 본국에 가면 또 돈 받았대요. 그런 걸로. 그런 걸 하다가 이 차 십자군 때 본격적으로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 여기는 로저 이 세거든요. 로저 이 세가, 로저 이 세가 뭐라고 해야 돼? 이쪽을 갔을 때 이 차 십자군 때 바로, 바로 약탈해서 왔대요. 이게 뭐냐면은 어디에 비단 짜는 기계가 있는지도 알았던 거고 어디에 직공들이 있는지도 알았던 거잖아요. 다 여기는 이탈리아 놈들이 이제 정보 줘가지고 간첩질 해가지고 시칠리아 끌어들여서 이렇게 해간 거고. 또 반대로 말하면 콘스탄티노플 털 때도 어디 직공들이랑 뭐 뽕나무 키우는 법 아는 사람이랑 뭐야 뭐 뭐지 기계랑 이런 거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위치를. 그러니까 이탈리아 놈들이 돈 되는데 다 이렇게 심어져 있어가지고 간첩질하면서 본국 사람들한테 계속 정보를 준 거예요. 진짜 산업 스파이 짓을 다 한 겁니다. 그리고 폐악질 부리고 다니고 돈 되는 거 다 뺏어 먹고 다녀요, 이때 애들이. 오케바리님 맞아요. 당시 비단 무역에서 관세 면제는 엄청나거든요. 이게 이때 당시 비단 무역으로 번 돈이 비, 비잔티움 제국 전체 국세의 오에서 십 퍼센트였다는데, 그러니까 비단 하나 팔아가지고. <laughs> 아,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엔리코 단돌로가 굳이 이쪽으로 가려고 했던 이유도 뭔가 돈 맛을 좀 봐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그런 말도 있어요, 여러분. 그 이탈리아인들, 특히 베니스인들이, 베니스인들이 콘스탄티노플을 약탈할 때 우리가 중시해야 되는 거는 금이나 보물이 아니다. 성유물 같은 것도 아니다. 뭘 중시해야 된다? 콘스탄티노플에 있었던 장인들 플러스 그 실크를 짜는 기계들, 이런 게 중요하다. 노나무님, 중세시대 흉참한 일의 <laughs> 반 정도는 베니스 짓이라더니 거의 맞아요. 이게 진짜 아니 좀 무서워요. 어떻게 얘네는 오자마자 이거 다 약탈하지? 그 정보가 여기 산업 스파이가 다 있었던 거거든요, 진짜로. 그리고 유스티니아누스가 그거를 다 알, 알았는지 그거를 로마법 대전을 처음 만들 때 그거를 다 정비해 놓습니다.
맞아요. 엔리코 단돌로 도제님이 아주 정확하게 그거를 잘 파악하고, 야, 우리는 금 같은 거 실어오면 안 돼. 쟤네들 다 금 같은 거 약탈하게 두고 우리는 제일 중요한 기계랑 장인들만 약탈해오면 돼. 하면서 납치해오면서 뽕나무도 좀 이렇게 가져오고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게 재밌어요. 또 요거 말고 이게 그 서로마 제국 몰락할 때 서로마 제국의 산업 기반이 공동화되고 몰락했는데 이제 속주에선 엄청 강해지고 속주를 넘어서 이제 야만족들도 세져가지고 그렇게 통제가 안 돼서 망했다고 했잖아요. 그 반대로 여, 여기서 이제 아이디어 얻어가지고 비잔티움 제국도 한번 알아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화국도 제가 알아봤거든요. 로마 공화국 때는 어땠냐? 얘네들은 그 보복을 하기 위한다고 하는 말을 해도 이, 그 로마 공화국이 초토화를 시키는 지역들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정복한 다음에 예를 들어 갈리아나 뭐 시리아 이런 데는 그냥 두는데, 그러니까 별 볼일 없는 데는 그냥 두는데, 그리스에 있는 코리, 코린트, 맞아요. 진미채 아니고 진미새님, 카르타고 이런 데는 철저하게 다 파괴시켜요. 다 파괴시킵니다. 다 파괴시킨 다음에 예속을 시켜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핑계는 뭐 얘네가 뭐 신의가 없다는 둥 그런 거 하는 건데. 그리고 갈리아에서 그 키케로 시절에 그 갈리아 총독이 불법적으로 포도 농장에 그 세금을 부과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키케로가 이 속주민들의 억울함을 바탕으로 집정관이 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갈리아 총독을 변호해줘요. 그래서 오히려 로마 공화국 애들은 속주랑 이민자들이 이 뭐 부상하지 못하도록 잘 찍어 눌렀어요. 아유, 문어자리님, 아유, 문어자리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부상을 잘 나았어요. 그렇게 흉지진 않고 그냥 회색 정도로 자국이 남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또 돈을 해주시니 감사하네요. 요거, 요거, 요 반캠 후원 여기다가 넣어놓을게요. 자, 로마는 진짜 기어오를 수 있는 애들은 다, 다 견제하고 찍어 누르는데, 그렇지 않은 변변한 애들, 변변치 못한 애들은 그냥 클리엔텔라로 잘 통치하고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기반이 좀 센 애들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구실 만들어가지고 다 때려부시고, 미국이 로마랑 비슷하다 소리 나올 만한데, 맞아요. 좀 유사한 게 많아요. 노나무님, 속주의 본토화와 리미타네이 성립이 연관이 있나요? 왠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속주가 점점 본국의 이권 같은 걸 다 가져가는 거죠. 오케바리님, 현대 미, 현대 미국의 타패권 도전국의 산업, 금융 경쟁력 견제가 나 크게 다르지 않네요. 특히 반도체 중심으로 보면 좀 재밌는 게 뭔가 나올 것 같죠? 그 문어자리님, 비단이 고부가 가치 산업이라서요. 엄청나요. 이게, 이게 diplomatical weapon이었다니까요. 이런 비단 하나 주, 준다고 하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건데, 그 실제 비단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는 지금도 박물관에 있는 그 당시 만들어진 비단이에요. 비단으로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었던 거고, 비단에 금박을 칠하고 정교한 색깔까지 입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최고급 비단이었던 거예요, 당시에. 아, 대만 지키려는 이유랑 비슷하네요. 반도체 패권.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실제로.
계속 계속 말하지만 이 비잔티움 제국이 망하기 직전까지도 이 지도가 지도가 진짜 요상하다. 왜냐면은 나머지 영토가 다 쪼그라들었는데 어째서 여기, 여기, 여기만 남았냐. 다른 데는 다 포기해도 여기는 비단 산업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멸망할 때까지 절대 포기 못하는 겁니다. 별뜨는 포시님, 이게 당시 진짜 반도체예요. 이거 없었으면 비잔티움 제국은 그냥 이라클리오스 때 그냥 망했을, 바로 망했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거의 그 정도예요. 비잔티움 제국이 생, 생산, 비잔티움 제국이 생산, 유통, 판매 다 하는데 그 비잔티움 제국 중에서도 황제가 직접 운영하는 거예요. 맞아요. 진미채 아니고 진미채님. 여기, 여기, 여기에 비단 공장들이 다 있는 거예요. 테살로니카랑 코린트, 테베가 아주 유명했다. <laughs>